안녕하세요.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린 남자 이도진입니다. 앵그리 폴라베어의 AICE 토큰이 세계 거래소 십 위에 위치한 거래소 상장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정말 앵그리 폴라베어 minting이 대략 사월 초 minting을 진행했던 것 같은데 대략 삼 개월하고도 반만에 기지개를 켜기 시작한 겁니다. 오늘은 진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역대급 이벤트입니다. 앵그리 폴라베어 그리고 이도진 메타버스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푸짐한 이벤트까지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간중간 퀴즈와 관련된 내용들도 있으니까요. 어, 꽤 보상이 큰 만큼 영상 집중해주신 분들께 조금 더 많은 혜택을 드릴 거예요. 앵그리 폴라베어는 일만 개의 엔에프티를 완판시킨 대박 프로젝트였습니다. 엔에프티를 보유하고 있으면 AICE 토큰이 자동으로 채굴이 되게 되는데요. 이 AICE 토큰이 오늘 말씀드릴 아주 중요한 토큰입니다. 앵그리 폴라베어 NFT 그리고 AICE 토큰을 통해서 마치 거래소 launchpad와 유사한 스타트업 launchpad 역할을 통해서 후속 프로젝트와 연계를 가능하게 만든다고 하는데요. 윤도현님을 모티브로 만든 에이더블유씨 그리고 바다님을 모티브로 만든 유니버시 프로젝트가 정말 대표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앵그리 폴라베어 마이닝 사이트이고요. 이렇게 엔에프티를 보유하고 있으면 staking 서비스를 통해서 사전 채굴이었던 피아이스 그리고 현재는 AICE 토큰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중요한 게 현재 이 AICE 토큰은 거래소의 유동성 공급을 통해서 약 이천만 개, 이것도 순차적으로 풀릴 예정이고요. 약 이억 원어치의 유동성이 풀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세력이 붙고 이 토큰을 조금 더 비전이 있다고 판단이 된다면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꽤 클 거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대략적으로 한 십 원에서 백 원 정도 예상해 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도진님, 가격 차이가 좀 많이 큰데요? 맞습니다. 아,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냐면 어, 아무래도 이 토큰에 대한 가격은 세력 마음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가격을 우리가 예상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보다도 어, 궁극적인 가격은 상장 이후에 조금 더 판단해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밖에도 에이아이스와 이 앵그리 폴라베어 홀더분들에게 다양한 멤버십을 부여하고 홀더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파트너십을 늘려가는 한편 다양한 기업들과 NFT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 바닷가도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앵그리 폴라베어 엔에프티가 얼마 전까지는 거의 뭐 한 구십 클레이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정말 많은 분들에게 이 앵그리 폴라베어 엔에프티에 대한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AICE 토큰은 총 십억 개의 AICE 토큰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풀의 분배 계획에 따라서 십 년 동안 순차적으로 lockup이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 피에프피 NFT 보상 같은 경우에는 약 십 퍼센트에 할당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NFT staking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예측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이 팩토리, 아이스 팩토리에서 약 오 퍼센트 정도의 팩토리 리워드로 지급이 되는 수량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NFT staking을 통해서 AICE 토큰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스 팩토리를 통해서 추가적인 혜택도 받아볼 수 있는 한편, 이 AICE 토큰을 자체적으로 아이스 staking을 통해서 추가 보상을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받을 수도 있습니다. 추가에 추가에 추가. 와, 이거 진짜 이 앵그리 폴라베어 정말 근본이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핵심은 에이아이스도 그리고 앵그리 폴라베어 엔에프티도 아닌 아이스 팩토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야, 이거 진짜 이 앵그리 폴라베어 홀더분들은 정말 눈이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홀더가 아니신 분들은 어 뭐야 뭔데 이게 뭐가 그렇게 좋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잘 생각을 해보면 엔에프티를 통해서 벌어들인 추가적인 토큰 수익에 따라서 그 토큰 수익을 가지고 추가적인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생태계가 과연 있었나요? 저는 한 번도 기억이 나지 않는데 이 앵그리 폴라베어가 추가적인 생태계 확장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AICE 토큰을 통해서 앵그리 폴라베어 프로젝트와 협업을 진행한 기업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간인데요. 기존의 에이아이스를 통해서 채굴은 했는데 이렇다 할 생태계가 없다고 생각해서 토큰의 인플레이션을 우려했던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소각처가 나왔다고 보여지고요. 와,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이 앞으로는 이 앵그리 폴라베어 홀더분들은 이 엔에프티를 계속 staking 했으면 했지 이 NFT 안 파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진짜 특히 이 앵그리 폴라베어가 더 특이한 것은 어, 일만 개의 minting이 완판이 되었던 수량 중에서 무려 팔천 개가 staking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에이아이스를 통해서 앞으로 엔에프티를 추가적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면 음, 저조차도 정말 강력 홀딩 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AICE 채굴을 통해서 매달 매달 치킨값 정도는 벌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도 해봅니다. 아이스 팩토리를 통한 기업의 이점은 비즈니스 기반 엔에프티를 쉽게 유통한다는 점이 매력인데요. NFT minting을 통한 자본금 확보, 커뮤니티 생성 등 실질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프로젝트 방향성과 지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정말 큰 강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홀더들 역시 가치 있는 엔에프티를 에이아이스를 통해서 수집할 기회가 되고요. 당연히 그렇게 홀딩하는 유저들이 많아지면 가격 상승 당연하게 될 겁니다. 와, 진짜 곰 한 마리 키우길 너무나도 잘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 이 앵그리 폴라베어 오카방 이 번 방에서 어, 더 떨어질까봐 못 샀다는 소리를 한번 했다가 어, 정말 몰매를 <laughs> 맞았는데 어, 좌우지간 참 재밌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벤트와 관련돼서 소개를 안 드릴 수 없겠죠. 이도진 메타버스 그리고 앵그리 폴라베어 콜라보레이션으로 인사를 해드릴 거고요. 영상 속 안내해드린 앵그리 폴라베어 에이아이스를 airdrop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이도진 메타버스 이벤트뿐만 아니라 글림 airdrop 이벤트, 그리고 디지파이넥스 자체 거래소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를 텔레그램에 오픈해 드릴 거예요. 텔레그램 내용을 꼼꼼하게 한번 보시면서 참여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airdrop은 정말 대박이니까요. 여러분 꼭 한번 참여해 보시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